껍질을 벗긴 감자는 밑에를 살짝 잘라주고 감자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해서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두께로 채 썰어 주세요. 채 썬 감자는 물에 담궈 전분을 빼내주고 양파 4분의 1개를 썰어주고 당근 3분의 1개도 감자채와 비슷한 두께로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2개는 반으로 갈라 씨를 빼주고 사선으로 길쭉하게 썰어주세요. 스팸 200g, 한쪽을 톡톡톡 치면 잘 나와요. 스팸도 감자채와 비슷한 두께로 썰어서 채 썰어 주세요. 물에 담가 놓은 감자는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고 끓는 물에 1분간 삶아주세요. 이렇게 해주면 감자를 볶을 때 감자가 잘 부서지지 않아요. 다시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 팬에 기름을 살짝 둘러서 중불에 스팸을 볶아주세요. 스팸을 계속 뒤집지 말고 한번 놔뒀다가 뒤집고 한번 놔뒀다가 뒤집어줘야 스팸이 잘 깨지지 않아요. 잘 볶아진 스팸은 잠시 덜어두고 남아있는 기름에 감자, 당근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이것도 똑같이 한번 볶아주다가 한번 놔두고 한번 볶아주다가 한번 놔둬야 감자가 잘 깨지지 않아요. 양파, 청양고추를 넣어주고 식용유 한 스푼, 맛소금으로 간을 해서 다 같이 볶아주세요. 스팸도 잊지 말고 넣어주세요. 맛을 한번 보고 소금과 후추는 취향껏 넣어주세요. 맛있는 스팸 감자볶음 완성입니다. 누구나 깨지지 않고 잘 만드실 수 있어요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